존나 어려운데? 뭐지?
A brawl is surely brewing.
자, 다시.
And begin!
두 개. 오케이. 필살기는 뭐 충분히 6개 많이 쓴 것 같은데? 우에. 눈물 떨어지는 것도 이거 존나 빨라져. 당근이 문제야, 당근. 와, <laughs> 잠깐만. 야, 말할 뻔했다, 방금. <laughs> 어씨. 어휴. 이거! 모아서 기 한 방에 터트리는 그 필살기 있죠. 못 쓸 것 같은데? 그거 절대 못 써, 이거. 그건 이제 그냥 단순히 무적기 그 이상 그 이하가 아닌 것 같아요. 와, 일단 S랭크.